유신독재 용공조작 박근혜 대통령 사과하라!
죽었던 내란 조작이 무덤에서 뛰쳐나와 이십일 세기 대명청지에 다시 살아난 것이다. 박정희 유신정권 중앙정보부부터 지금의 박근혜 정권의 국정원까지 자신들의 정치적 야욕을 위해 사건을 날조하며 국민의 인권을 유린하고 민주주의를 파괴했던 자들이다. 더 이상 속을 국민은 없다. 청와대의 부정선거와 국정원의 대선개입 정치공작에 맞선 국민들의 촛불 저항에 가장 헌신적으로 임해온 통합진보당은 청와대와 국정원의 눈에 가시였다. 이제 피할 수 없는 싸움이 벌어졌다. 통합진보당은 저들의 광기 어린 민주압살에 민주수호로 맞설 것이다.
박근혜 정권에게 강력히 경고한다. 지난 칠십 년대 유신시대처럼 총칼로 억누른다고 하여 민주시민들을 겁주고 위축시킬 수 있다고 생각한다면 엄청난 오산이다. 진보당을 압살하여 민주주의를 압살하겠다는 생각은 그것이야말로 망상에 지나지 않음을 똑똑히 알아야 한다. 박근혜 정권은 즉시 내란 조작기도 촛불에 대한 공안 탄압을 즉각 중단하라. 만일 박근혜 정권이 우리의 경고를 거부한다면 그것은 정권의 무덤을 파는 부메랑이 될 것이다. 통합진보당은 오늘 이 시간부터 전당 조직을 투쟁본부로 전환하여 당의 명운을 걸고 결사항전에 돌입할 것을 선포한다. 당대표를 본부장으로 하여 전국의 열여섯 개 시도당과 백칠십칠 개 지역위까지 비상투쟁본부 체계를 구축하고 전당적 총력투쟁 체제를 구축할 것이다. 우리 국민은 유신시대의 국민이 아니며 진보당은 사법살인으로 사라진 그 옛날 진보당이 아니다. 사그라질, 사그라질 것은 촛불이 아니라 유신부활이며 해체되는 것은 진보당이 아니라 국가정보원이 될 것이다. 국민의 힘을 모아 국정원 정치 공작이 이제 이 땅에서 영원히 사라지게 할